아그들아, 일 등급 받으러 진실의 방에 가자. 사랑하는 나의 아그들, 오늘은 십이 강의 이 번 지문 낱말 문제를 가지고서 문법을 먼저 분석을 해보겠다. 자, 첫, 번, 첫 번째 줄에는 뭐 딱히 없죠. 그게 felt 다음에 that이 나오죠. 우리가 했지만은 타동사 that은 당연히 접속사 맞겠지. 뒤에 문장 완전한 문장이 온다 했을 때 이게 동사가 수동태잖아. could be pp. 수동태가 있는 문장은 완전한 문장이다. 뭐라고? 수동태가 있는 문장은 완전한 문장이다. 이거 하나 기억하자. 그 다음에 be most likely to 부정사지. 동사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동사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된다. 여기 다음 줄 보면 be likely to 동사 원형 있지. 동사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most가 들어가면 가장 크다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 그리고 become이라는 단어 있죠. 우리는 이형식 자동사를 기억해 줘야 됩니다. 뒤에는 보어가 오는데 보통 형용사 보어가 문제가 만들어지겠죠. 이게 문법 문제도 가능해요. 형용사 보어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뭐 ly를 붙이면 틀린다는 거죠. 형용사나 비교급, 형용사의 비교급이 나와도 상관없어요. become은 이형식 동사. 그 다음에 음, 여기서 if절이 조건부사절. 왜냐하면 it이 가주어가 아니고 가리키는 게 있거든. group think란 말이야. 집단 순응 사고를 가리키는 거거든. 그래서 if는 조건절이 됩니다. 만약 뭐뭐 하면. 여기서 be made up of 있지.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잖아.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기억해 줍니다. 이따가 독해할 때 요 같은 표현은 정리를 따로 할 거야. be made up of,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그 다음 be faced with는 뭐뭐에 직면하다는 표현이죠. and를 중심으로 조건절이 병렬 구조로 지금 나와 있다고 보면 된다. 다음 to 부정사가 문장 맨 앞에 나오잖아. 그죠? 그리고 조금 가다 보면 콤마가 나올 거야. 콤마. 이 콤마 나오면 to는 so as to 또는 in order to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in order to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 A system of organization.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선행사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 그럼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잖아. 주어 자리 쓰니까. 그럼 여기 동사가 s가 붙어 있잖아. 그죠? 맞죠? encourage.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 동사를 가지고 밑줄 그어서 문법 문제를 만들 수도 있는데 그때는 선행사를 찾아서 수일치를 정확히 해야 돼. 다음에 쭉 가서 자, appear to 부정사입니다. to 부정사인데 형용사를 to 부정사로 만들려면 be 쓰고 동, 형용사 써가지고 동사로 만들면 되잖아. appear to be, 그 다음에 impartial이지. impartial은 공정한이잖아. 그래서 공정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 should appear to be impartial. 공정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라고 해석하면 돼. 그리고 so that 있죠? so that하고 동사 나오잖아. 앞에 주절이 나왔거든. 이거는 뭐뭐 하기 위하여라는 목적을 의미하는 내용이라고 보면 돼요. so that. 그리고 feel. 자, 여기서 하나 함정 하나를 팔 수 있다. feel이 뭐 이형식 자동사도 있고 삼형식 타동사도 쓰이고 오형식 지각동사도 쓰여요. 근데 여기서는 삼형식 타동사란 말이야. 그럼 any pressure이 목적어야. 어떤 압박감도 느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거든. 목적어잖아. 이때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거든. obey라는 단어가 복종하다라는 단어야. 그럼 복종해야 한다는 어떤 압박감도 느끼지 않도록 하는 뜻이거든. 근데 이걸 잘못 여러분이 이해하면 이걸 지각동사로 본단 말이야. 그럼 얘가 동사 원형이 돼버리지. 틀리죠? 이걸 동사 원형이 obey한다. 틀립니다. 이건 학교 문법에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함정이 될 수 있는 문법 자리다. 다음에 자, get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to 부정사 구조거든. get은 여기 살짝 위에 적어볼게. 자, 한번 봐라. 주어 다음에 get이 나왔어. 그 다음에 목적어 나왔지. 그 다음 to 부정사 나와. get은 뭐뭐 하게 하다라는 의미로 해석한다고. 그리고 to 부정사가 목적어 보어인데 이때는 이 목적어와 to 부정사가 능동관계야. 능동관계. 능동관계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목적어가 동사를 한다는 거야. 그래서 해석하면 주어는 목적어가 동사하게 한다는 뜻이거든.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주어 다음에 get이 나왔어요. 목적어 나와서 피피가 나왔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목적격 보어가 피피라고. 이러면 이 두 개의 관계는 무슨 관계다? 수동관계다. 수동관계라는 거는 목적어가 피피가 되게 한다는 뜻이거든. 자, 요거를 알면은 너희들이 지금 봐. 어, he or she should get the group. 그 그룹이 to examine all the options. 모든 선택 사항들을 검토하게 해야 된다라는 뜻으로서 그룹이 직접 examine 하는 거야. 그게 능동적이니까 to 부정사지. 이제 이해가 가죠? 이거는 정확하게 공식을 이해하면 쉽다는 것. 해석할 때도 정확하고. 그리고 또 하나 있죠. <clears throat> and가 나왔잖아. 그럼 to consult지. 그러니까 앞에 있는 to examine, to consult 같은 병렬 패턴이 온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그죠? 됐죠? 자, 그 다음에 다음 음, 쭉 갑니다. 그리고 suggest라는 단어. 우리가 제안하다라는 단어 있지. suggest는 reading 할 때 제안하다도 있지만은 암시하다, 시사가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제안하다라고 해석을 해야 돼. 그리고 이때 that절에서는 주어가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일 때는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인데 should가 생략될 수 있어. 이때 should가 생략될 수 있어요. 근데 내용이 수동적인 의미잖아. be asked to. 그죠? play 하도록 요청되어져야 한다는 거죠. 근데 devil's advocate 해가지고 악마의 변호인. 악마의 변호인은 어떤 열띤 논의가 일어나도록 그 어떤 회의를 할 때 모임에서 일부러 반대 입장을 취하게 하는 사람을 악마의 변호인이라 그런다고. 그래야지 이제 찬반양론이 일어나서 올바른 어떤 결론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야. 그래서 반대의 의견을 제시하는 사람을 악마의 변호인이라 그런다고. 이때 악마의 변호인의 역할을 하도록 요구받아야 한다라는 의미가 돼. 뭐뭐 하도록 요구받아야 한다는 be asked to 부정사거든. 원래는 이 단어가 주어 다음에 ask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가 돼야 되죠. 이게 수동태가 되면은 be asked to 부정사의 패턴이 되는 거야. 이해가죠? 자, 그 다음에 introducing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 소개하는 악마의 그 변호인. 해석할 때는 이렇게 수식하면서 해석하면 부드러워. 그리고 introducing이 현재 분사로서 introduce는 소개하다라는 타동사가 되잖아. 물론 도입하다 있지만 소개하다. An alternative point of view인데 point of view는 관점 견해잖아. 근데 alternative가 대안이 되는 이거든. 대안이 되는 관점을 소개하는 악마의 변호인. 됐지? 그 다음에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so as to. 아까 위에서 to prevent 콤마 똑같죠? 뒤에 가서도 보통 문장이 문장 중간에 to 부정사가 밑줄 그어져 있어도 뭐뭐 하기 위하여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잡히는 경우가 많아. Pro, provoke는 밑에 단어가 있을 겁니다. 일으키다, 유발하다 있죠. discussion이지. 토론을 일으키기 위해서 대안이 되는 관점을 소개하는 이런 의미다. 그럼 in addition to는 하나의 전치사 구라 그러는데 전치사 기능이지.
그래서 뒤에는 ensuring이란 동명사가 와. 확실하게 하다, 보장하다는 뜻이지. ensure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that절이 오는 거예요. that은 접속사가 되죠. 그래서 그 집단이 점점 쭉 나옵니다. Come to more rational than fair decision. 여기까지 다 끊어주는 거예요. 그 that절을 보장하는 것 이외에도 그 다음에 이게 주절이 출발되는데 주절에서 ing가 출발돼. 그러면 동명사가 주어일 가능성이 높죠. 만약에 뒤에 여기에 대한 ing한 동사가 없다면 현재 분사인 거야. 그럼 갈게. allow 타동사, members 목적어, to retain 목적어 보어입니다. 근데 create라는 동사 보이죠? 여기서 끊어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럼 이 동사잖아. 동명사가 주어니까 단수 취급하는 게 s가 붙는 거야. 알겠지? 만약에 이런 구조가 아니라면 ing로 출발하는 건 현재 분사란 말이야. 오케이? 그리고 allow는 permit와 똑같아요. 허락하다, 허용하다지. allow 목적어 to 부정사는 목적어가 동사도 허용하다지. 역시 목적어, 목적 보어, 보어는 능동관계이기 때문에 to 부정사라는 거야. 자, 구성원들이 retain이라는 단어는 보유하다, 유지하다. 이거 보유하다, 유지하다 또는 기억하다가 있어. 꼭 기억해야 돼. 기억하다 뜻이 있다는 거. 보유하다, 유지하다, 기억하다. 여기서는 유지하다, 뭐 보유하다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 그들의 개성이죠. individuality, 개성을 보유하도록 허용하는 거, 유지하도록 허용하는 거. 즉 유지할 수 있게 하는 것은 create 다음에 health, a healthier team spirit than the state of groupthink 됐죠. 자, 그럼 이 구조를 다시 한번 우리 검토해보자. In addition to부터 decision까지가 전치사구로 나오는 부사구야. 그 다음 allow부터 여기 groupthink까지가 주절이야, 주절. 그치? 그 다음 콤마 찍었지. 그 다음 which가 나왔지. 동사 나왔잖아. 그럼 which는 앞문장을 가리키느냐 아니면 앞에 있는 단어, 단어들을 가리키는데 여기서는 the state of groupthink를 가리키는 게 which라고요. 단수지? 그래서 s가 붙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해서 문법 정리를 깔끔하게 완벽하게 한 개도 놓치지 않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내 강의의 문법을 잘 듣고 복습하고 머리에 외우고 외우고 정리하면은 반복되는 틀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독해가. 그럼 그거만 잡으면 돼. 알겠어? 수능 문법은 내가 백 퍼센트 확실하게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나는 문법은 삼십 년 이상의 사람이니까. 아시겠죠? 그리고 요걸 토대로 우리는 문장 한 문장 한 문장 정확하게 해석해서 어떤 내용으로 이어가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된다고. 해석 정확히 하는 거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빠르게 해석해야 돼. 알겠지? 아그들 정확하게 해석을 해보자. 첫 줄에 사회심리학자인 이분은 recognized, 인식을 했어요. The problems of groupthink. Groupthink는 집단 순응 사고야. 집단 순응 사고의 문제점들을 인식을 했습니다. 그러나 느꼈지.
It could, 이때 우선 집단 순응 사고잖아. 그 집단 순응 사고가 피해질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집단 순응 사고는 is most likely to develop when team spirit, 팀 정신이 개별적인 그런 구성원들의 의견보다도 더 중요하게 될 때 생겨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집단 순응 사고는 또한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그 그룹이 like-minded는 비슷한 생각을 가지느냐, 비슷한 생각을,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을 때, to be 처음부터, 처음부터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되어져 있다면, 그리고 만약 그들이 어려운 결정에 직면해 있다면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는 개별적인 구성원의 의견보다는 당연히 팀 정신이 더 중요하죠. 그럼 일 번은 어휘가 맞다는 거지. 두 번째, 집단 순응 사고를 피하기 위해서, 예방하기 위해서, 방지하기 위해서 제니스는 제안을 했어. A system of organization that encourages independent thinking이죠. 독립적인 사고를 장려하는, 독립적인 사고를 장려하는 조직의 체계를 제안했습니다. 그 집단의 리더는, 즉, 그 집단은 독립적 사고를 장려하는 조직이죠. 이 조직의 리더는 should appear to be impartial, 공정한 모습을 보여야 돼. 뭐 하기 위해서? 그 구성원들이 복종을 해야 하는 어떤 압박감도 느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공정한 모습을 보여야 된다고. 게다가 그 사람은, 그 리더는 그 그룹이 모든 선택사항들을 검토하게 해야 되고 또 어, 그룹의 외부에 있는 사람들과 consult, 의논, 상의도 하도록 해야 한다는 거야. 좀 개방적 오픈시켜 놔야 된다는 거죠. 그래 여러 의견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니스는 주장하기를 의견 불일치다. 의견 불일치야. 이게 실제로 좋은 거다 했어요. 왜냐하면 개별적 사고를 중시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집단 사고를 무시하는 건 아니야. 그리고 그는 제안하기를 구성원들은 음, 대안, 어, 여기 보면 토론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대안이 되는 관점을 소개하는 악마의 변호인의 역할을 하도록 요청을 받아야 된다라고 제안했다는 거죠. 구성원들이. 반대 의견도 내놓아서 같이 공정한 토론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다음에 그 집단이 더 합리적이고, rational 합리적이고 공정한 결정을 내리게 하는 것을 보장해 주는 것 이외에도, 즉 보장해 줄 뿐만 아니라 구성원들이 그들의 개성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은 하는 것은 집단 순응 사고의 상태보다도 건강한 건전한 팀 정신을 만들어낸다. 왜냐하면 그리고 집단적인 순응 사고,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for라고 해도 큰 상관은 없어요. 앞에 집단 순응 사고를 집단 순응 사고의 상태를 가리키는 which이기 때문에 이것은 result from 뭐뭐에서 비롯된다? conformity 순응이라든가 obedience 복종에서 비롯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말이죠. 그럼 and를 쓰든 for를 쓰든 내용적으로는 다 통한다는 겁니다. 어쨌든 which는 the state of group think를 가리킨다고 보면 된다. 오케이? 그리고 이 result from하고 같은 거는 stem from 있죠? stem from, originate from, derive from. 오케이? 똑같은 겁니다. 같이 다 외워주면 돼요. 그래서 이런 내용 정리를 했는데 집단 순응 사고는 나는 시험에서 반드시 나온다. 어떻게 보면 필출이다, 필출. 내신에서도 건드려 볼 수 있고 그리고 삼월 모의고사 혹은 유월 모의고사에서도 출제될 수가 있다고 생각돼요. 나는 이 지문이 너무 좋거든, 교육적으로. 그리고 문장 삽입. 문장 삽입 한번 생각해 보라고. 그럼 무관한 문장. 무관한 문장. 괜찮아. 내용 전혀 흐름과 관련 없는 문장 하나 집어넣고 집단 사고에 대한 다른 지문을 집어넣고 그게 틀린 답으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는 거고, 문장 삽입으로 좋은 위치가 한 군데가 있긴 있어. 어디냐면은 이 부분이야, 여기. 이 부분. The leader of the group. 여기서부터 obey. 이 부분까지가 문장 삽입 자리야. 이 다음에 게다가가 나오거든. 그래서 요거 한번 위치를 잘 봐두기 바란다는 거지. 알겠어? 물론 뭐 furthermore를 가지고 문장 삽입해도 되는데 요거보다는 앞에 게 조금 더 난이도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돼. 알겠지? 그래서 무관한 문장과 문장 삽입도 한번 생각해보고, 그렇다고 다른 문제가 안 나올 건 아니야. 나올 것도 만들어 보면 얼마든지 다른 유형이 많이 나올 수 있어. 어쨌든 이거는 내신에서 준비를 꼭 해두기 바란다는 거. 알겠죠? 파이팅 하세요. 무제가 누구냐? 수능 해결사야.